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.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삼 절 말씀. 오늘이라는 모험에 최선을 다해라. 담대하게 인생을 걸으며 언제나 함께하는 동반자인 나를 의지해라. 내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그리고 영원까지 내가 함께 할 테니 너는 어떤 순간에도 자신만만해도 좋다. 두려움이나 염려처럼 내게서 풍성한 삶을 빼앗아가는 강도에게는 무릎 꿇지 마라. 문제를 예측하는 데 에너지를 소진하지 말고 문제가 닥쳤을 때 당당히 맞설 수 있도록 나를 깊이 신뢰하렴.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는 이인 나를 바라보아라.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거라 예상되었던 많은 문제들이 실제로 일어나기도 전에 사라진단다. 두려운 마음이 들 때는 내가 내 오른손을 붙들고 있음을 기억해라. 어떤 것도 너를 내 임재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.